상상해 보셨습니까? 단 하나의 기업이 대한민국 전체 국내 총생산의 절반에 가까운 규모를 자랑하고 코스피 시장의 모든 상장 기업 시가총액 중 무려 이십 퍼센트를 훌쩍 넘어선다는 사실을 말이죠. 이처럼 믿기 어려운 거대한 숫자가 단순히 한 기업의 가치를 넘어 우리의 일상과 대한민국의 미래에 과연 어떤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을지 혹시 깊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 경이로운 이야기, 삼성전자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그 압도적인 성공의 비결과 우리 사회에 드리운 복합적인 그림자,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질문들을 함께 탐색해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기업의 성공담에 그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심장부를 들여다보고 글로벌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위치에 서 있는지 가늠해보는 중요한 여정이 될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는지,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지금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한 근원적인 궁금증을 해결하는 시간이 될 테니 잠시도 눈을 뗄 수 없을 겁니다. 우선 삼성전자가 달성한 시가총액 천조 원이라는 숫자의 의미부터 함께 헤아려 볼까요? 이 금액은 단순한 돈의 액수를 훨씬 뛰어넘는 하나의 거대한 상징이자 존재감 그 자체입니다. 천조 원이라는 숫자가 얼마나 엄청난 규모인지 피부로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을 텐데요. 전 세계 수많은 국가 중에는 한 해 동안 생산하는 총생산량, 즉 지디피가 이 삼성전자 시가총액에도 미치지 못하는 곳이 수두룩합니다. 뉴질랜드나 그리스와 같은 중견 국가의 전체 경제 규모와 비견될 정도라고 하니 그 압도적인 스케일이 조금은 실감나시나요? 대한민국 증시 전체를 놓고 보아도 삼성전자의 위상은 독보적입니다. 코스피 시장에 상장된 수많은 기업들이 저마다의 가치를 뽐내고 있지만 그 모든 기업의 시가총액을 합산한 것의 오분의 일가량을 삼성전자 홀로 차지하고 있다는 것은 실로 경이로운 일이죠. 이 천조 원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기업 가치를 넘어 대한민국이 세계 경제 무대에서 어떤 무게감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미래 기술 경쟁력의 최전선에 서 있는 우리의 현재를 여실히 보여주는 강력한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산맥처럼 우뚝 솟아 우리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동시에 끊임없이 변화하는 글로벌 환경 속에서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나침반과도 같은 존재인 셈이죠. 그렇다면 이처럼 상상을 초월하는 가치를 만들어낸 힘은 과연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
삼성전자 앞에는 언제나 보이지 않는 치열한 전쟁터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 전쟁터에서 승리하며 천조 원이라는 금자탑을 쌓아 올릴 수 있었던 핵심 비결은 바로 기술 초격차, 전략과 과감한 미래 투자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특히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삼성전자가 보여준 압도적인 기술력은 그야말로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하죠. 경쟁자들이 감히 넘볼 수 없을 만큼의 기술 격차를 벌리는 데 성공하면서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들고 주도권을 굳건히 쥐게 된 것입니다. 단순히 남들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한 발 앞서 미래를 내다보고 과감하게 기술 개발에 투자하는 결단력이 빛을 발한 순간들이었습니다. 스마트폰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였죠. 비록 후발주자였지만 혁신적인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사용자 경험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전략으로 단숨에 글로벌 강자로 우뚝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성공의 이면에는 숱한 위기를 오히려 더 큰 도약을 위한 기회로 삼았던 놀라운 혜안과 실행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멈추지 않는 연구개발, 최고의 인재를 확보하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급변하는 시장 환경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민첩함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오늘날의 삼성전자를 만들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의 삼성전자를 이룬 저력은 단순히 기업의 성공을 넘어 대한민국 경제 전체에 지대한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삼성전자의 압도적인 성장은 마치 거대한 엔진처럼 우리 경제를 견인하며 수많은 분야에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을 톡톡히 해냈다고 평가할 수 있겠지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수출 증대 효과일 겁니다. 삼성전자의 반도체와 스마트폰, 가전제품들이 전 세계 시장을 누비면서 대한민국의 수출액은 매년 경이로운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이 수출액은 국가 경제의 중요한 기반이 되어왔고 외화 획득을 통해 국가 경쟁력을 높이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는 엄청난 규모의 고용을 창출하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했습니다. 직접적으로 삼성전자에서 일하는 직원들뿐만 아니라 협력업체와 관련 산업, 그리고 유통과 서비스 분야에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거대한 고용 생태계를 조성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삼성전자 주변에는 수많은 중소기업과 스타트업들이 자리 잡고 함께 성장하며 기술 개발과 생산성 향상에 기여하는 역동적인 협력업체 생태계가 형성되었죠.
이러한 동반 성장은 특정 산업의 발전뿐만 아니라 국가 전체의 기술 수준을 끌어올리고 다양한 산업 분야의 혁신을 촉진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거대한 성공의 이면에는 균형 있게 살펴보아야 할 그림자도 존재합니다. 삼성전자와 같은 초대형 기업으로의 경제력 쏠림 현상은 우리 경제의 구조적인 문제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마치 거대한 나무 한 그루가 숲 전체의 햇빛을 가리는 것처럼 대기업 위주의 성장이 중소기업의 성장을 저해하거나 양극화를 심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특히 하청 구조의 문제점은 중소기업들에게 불공정한 거래 관행이나 기술 탈취와 같은 어려움을 안겨주기도 하여 사회 전반의 공정한 경쟁 환경을 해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비판도 있었죠. 이러한 그림자들은 삼성전자의 성공이 가져온 빛나는 성과만큼이나 우리 사회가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가야 할 중요한 과제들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업의 성장을 넘어 그 성장의 열매가 사회 전체에 고루 분배되고 모든 경제 주체들이 상생하며 발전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거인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그 빛과 그림자를 동시에 직시할 때 비로소 우리는 더욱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경제의 미래를 그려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거대한 발자취를 남긴 삼성전자이지만 천조 원이라는 시가총액을 달성한 지금도 그들의 앞날은 결코 평탄하지만은 않습니다. 오히려 흔들리는 거인으로서 더 큰 도전을 마주하고 있죠. 현재 글로벌 경제는 미중 기술 패권 전쟁이라는 거대한 격랑 속에 휘말려 있습니다. 기술을 둘러싼 국가 간의 갈등은 글로벌 공급망을 재편하고 있으며 이는 삼성전자와 같은 글로벌 기업들에게 예측 불가능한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생산과 공급망 확보는 기업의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이기에 이러한 외부 환경 변화에 대한 민첩한 대응은 필수적인 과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차세대 반도체 기술 경쟁은 그야말로 숨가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과거의 성공에 안주하는 순간 시장의 주도권을 순식간에 빼앗길 수 있다는 위기감이 늘 존재하죠. 삼성전자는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과감한 투자를 통해 에이아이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와 같은 미래 핵심 기술 분야에서 새로운 초격차를 만들어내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술 개발을 넘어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지속 가능성을 강조하는 ESG 경영 요구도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환경보호, 사회공헌, 투명한 지배구조는 이제 기업의 선택사항이 아닌 필수적인 생존 전략이 된 것이죠. 삼성전자는 이러한 복합적인 외부 환경 속에서 기존의 성공 방정식을 넘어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미래 기술에 대한 선제적인 투자와 함께 더욱 유연하고 민첩한 조직으로 변화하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시장의 흐름을 읽고 고객의 니즈를 한 발 앞서 충족시키며 사회적 가치까지 창출하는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한 끊임없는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냐소소마이 천조 원의 거인이 던지는 질문은 단순히 기업의 생존을 넘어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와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깊은 숙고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 거대한 질문에 어떻게 답할 수 있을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